이제 바짝 잡으시오.
근데 이거 물을 어디다 놔야 돼?
여기 가운데도 거기다 놔. 거기다 다
어쩔 그렇게 생겼네.
얘 조금 밀어요.
안녕하세요, 웃골농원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 어, 밖에 비가 와서요. 뭐 이상해 이게?
떨어져. 저쪽으로 더 가.
지금 삼겹살을 굽고 있습니다.
됐어. 대패 삼겹살.
에? 그래? 어, 이거 재료는 뭐예요? 얘기를 해줘야지.
이거?
예.
월남쌈.
월남쌈.
응.
아, 맛있겠네.
자기 섞어서 알았어.
아, 불 더 세게 해야지. 내가 너무 약하게 했었는데.
응, 됐어, 됐어. 됐어. 아, 여기, 여기다 대고 싸먹는 거야.
아, 그래?
음.
아,
드셔보세요.
더 익어야 걸?
일단은 얘를 두고 한번 먹어봐야죠.
칼
네, 이렇게 싸는 거야. 이렇게 놓고
응? 한번 해봐. 아,
야채 넣고 오이 넣고 당근도 넣고 피망 하나씩 넣고
물을 하나 넣고, 물을 넣고.
됐다.
아, 이거 재료는 뭡니까, 이게?
어, 빨리 건져요.
에?
빨리 건져요.
아, 놀랬잖아요.
아니, 얼른 건져야지. 얼른 건져야지.
깜짝 놀, 아니, 얘기를 해줘야지. 얘기 안 해줘갖고, 아, 나 참. 또 뭐, 이것저것 다 넣어요?
네.
어.
처음에는 잘못했으니까 간단하게 먹어요. 처음에는 간단하게 먹어야 뭐. 잘못했어, 처음에.
이렇게 넣고 얘를
초장, 초장도 넣어요? 여기다?
아니요, 이제 소스는 이제 먹고 싶은 대로 찍어서 드세요.
초장 넣어도 돼요.
아, 이번에는 그냥, 뭐, 전체적으로 아니고.
전체적으로 아니고.
버섯도 넣고
음,
또 익었을 거 아니야. 대패 삼겹살을 갖다 익혀서 먹는 거야, 이렇게.
음.
네, 이렇게 청양고추도 하나 넣고 이렇게 싸서. 정말 사진 안 찍었네.
오늘은
에이씨.
예?
오늘은
아니, 안 짜면 안 되는데.
나는 고기도 안 나요.
빨리 오세요.
네, 지역이 잡았어요.
응? 맛있다.
이제 얘 꺼도 꺼도 될 것 같아.
깔아.
지금 꺼요? 일단 끄고 또 꺼, 다시 꺼요?
응, 응.
네, 알았어요.
먹고 가야 돼.
응, 네. 아, 이제 정상적으로 또 하나를 싸봐야지.
뭘 싸?
아니, 이걸 참, 하려고. 야, 이렇게, 자기 이렇게?
뭘 싸?
정상적으로 한번 이렇게 해봐야지.
보따리 싸. 월남쌈 보따리 싸.
그러면, 그러면 안 되는 건데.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뭐.
뭐 안 들어갔지? 뭐야? 언니 뭐 안 들어갔어? 아, 예.
이거, 이거 저거구나. 무싹이구나.
예.
저기 다 있네.
하나는 무싸, 얘는 생싸.
싹도 있고.
이거, 아. 또, 이게 단무지.
단무지 아니야, 피망이.
<laughs> 아, 단무지 아니구나. 나, 나는 한 번도 안 먹어봐서 <laughs> 단무지인 줄 알았네.
노랗다고 뭐라고 생각했구만.
또 이거 다 뭐야? 자기야, 뭐 넣어야 돼?
이거 고기 넣어요.
초장 넣어요?
초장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아, 아 고기 넣었어요.
아니 그거 있잖아요. 말아가지고 초장을 찍어 먹는 거야.
예. 아, 그래요?
아니, 넣어도 돼. 이렇게 넣,
이렇게 넣고.
음.
하고, 그 다음에 이 소스 찍어 먹어, 소스. 찍어 먹을 거야.
아, 그래?
음. 이렇게 해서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갖고,
안 먹어봐서 알 수가 있어야지.
아이, 그러니까 먹어보는 거 이것저것 먹어보는 거예요.
대박. 아니, 이 소스 찍어 먹어. 소스 찍으면 맛있어. 이렇게 이거, 이게 찍어 먹는 거야, 이렇게.
음.
음.
맛있네.
음? 얘 넣고 싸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응?
맛있다.
삼겹살 한 두 개 정도 돼야 좋네.
하나만 넣어도 돼.
아? <laughs> 음.
고기 좋아하는 사람?
음, 고기 좋아하는 사람 한 세 개도 안 자겠네.
먹어요.
많이 드세요.
어우, 좋다. 아침에. 딱이다, 딱. 그래서 뭐 넣어야 되지? 얘 넣어야지.
단무지 넣어. <laughs>
단무지 많이 넣으세요. <laughs> 단무지 안 넣으면 안 돼요. 맛이 없어요.
나는 이거 지금. 얘도 청양고추 좀 줘? 청양고추 줘요?
네? 아, 그거?
청양.
응, 내가 해줄게.
못 먹어, 매워서. 보따리 쌌어.
근데 오빠를 채널 안, 안 하셔서 다행이야.
응?
오빠.
응.
채널 안 하셔서 다행이야. <laughs> 보면 뭐라고 텐데. <laughs> 음, 맛있네.
응.
그냥 뭐 넣었나 몰라도.
이런 것도 괜찮죠? 맨날 밥만 먹는 것보다.
어. 반찬이요.
맛있어. 나는 원래 이런 거 좋아하는데. 매달 친구들 만나면 가갖고 가야동 쪽에 가면 이거 하는 데 있더라고.
샤브샤브.
어, 가서 잘 먹었는데.